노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지원자분은 노조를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나요? 아니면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나요? 최근 일부 기업들의 강성 노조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가요? 이번 질문 또한 꽤나 까다로운 편에 속합니다. 실제로 입사 후 노조의 존재가 본인에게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면접장에서는 회사를 마주한다는 생각에 부정적인 답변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 경우 최악의 상황은 내 앞에 앉아있는 면접관이 노조위원장일 경우입니다. 결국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 답변을 했을 때 공격당할 요소가 큰 질문은 이른바 정치인 화법을 사용할 필요가 있습니다. 다른 기업 근무 경험이 없다는 가정하에서 공공기관을 지원했을 경우로 예시 답변을 만들어 봤습니다. 제가 아직 A기관과 같은 큰 조직에서 근무해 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노조가 어떻게 운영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회사와 근로자 측이 상생하는 방향으로 발전을 추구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. 모난 느낌이 들지 않으면서 면접관 입장에서도 무난하게 납득할 수준의 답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면접은 질문 내용에 부합하는 답변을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면접자의 질문을 잘 쳐내는 역량 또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삼국지에서 적벽대전을 앞두고 위나라와 싸우는 방향으로 설득하기 위해 홀로 오나라를 방문한 제갈량을 떠올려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면접장에서만큼은 말빨 하나로 좀 친다는 평가를 받았던 오나라의 장소, 장갱, 고흥 등을 상대로 말문이 막히게끔 잘 쳐내는 답변을 했던 제갈량이 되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